인천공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새벽 5시 한 여성의 절규가 공항을 뒤흔들었어요. 이건 제 가방이 아니에요. 누가 바꿔치기 한 거예요. 보안 요원들이 급히 달려들었고 스캐너 화면에는 정체불명의 혼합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그 순간 전문가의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흘러나왔어요. 이건 단독으로는 무해하지만 조건이 맞으면. 여성은 눈물을 흘리며 항변했습니다. 며칠 전에 비슷한 가방을 가진 낯선 사람이 저한테 접근했어요. 분명히 누군가 일부러. 과연 이것은 단순한 수화물 사고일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계획된 국제범죄의 일부였을까요? 그리고 그 가방 안에 들어있던 것은 정확히 무엇이었을까요? 한국이 자랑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사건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저는 출장 취재차 인천공항을 방문했어요. 새벽 5시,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공항 특유의 고요함 속에서 승객들은 각자의 여정을 준비하고 있었죠. 저 역시 취재 일정을 확인하며 커피 한 잔을 들고 출국장 주변을 둘러보던 참이었습니다. 평범한 새벽이었어요. 적어도 그 경보음이 울리기 전까지는 말이죠. 갑자기 날카로운 경보음이 공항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오작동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곧 출국장 쪽에서 보안 직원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급히 모여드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오작동이 아니었어요. 보안 직원의 무전기에서 긴급 속보가 흘러나왔습니다. 한 여행객의 수화물에서 비정상 반응이 감지됐다는 내용이었어요. 주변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승객들 사이에서 불안한 웅성거림이 퍼져나갔죠. 저는 반사적으로 노트를 꺼냈습니다. 기자로서 이 순간을 놓칠 수 없었어요. 보안팀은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출입을 통제하고 해당 구역의 승객들을 조용히 다른 곳으로 안내했어요. 소란을 최소화하면서도 철저하게 상황을 관리하는 전문성이 돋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문제의 수화물 주인인 여성은 당황을 넘어서 공포에 질린 표정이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무언가를 설명하려 했지만 보안 요원들은 일단 침착하게 절차를 진행했죠. 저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평범했던 새벽 공항이 단 몇 분 만에 긴박한 현장으로 변했어요. 과연 그 수화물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여성은 왜 그토록 절박하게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을까요? 단순한 오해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더 큰 사건의 시작이었을까요?
답은 곧 밝혀질 것입니다. 현장 직원들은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습니다. 수십 년 경력의 베테랑들이 보여주는 전문성이었어요. 그들은 불필요한 말 한마디 없이 정해진 절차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모습이었죠. 수화물 검색대 앞에는 문제의 가방이 놓여 있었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검은색 캐리어였어요. 크기도 일반적이었고 특별히 눈에 띄는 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스캐너 모니터에 나타난 내부 영상은 달랐어요. 보안 책임자가 모니터 앞에 섰습니다. 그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게 보였어요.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 화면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일반 물품과는 형태가 다릅니다. 한 직원이 조용히 말했어요. 액체나 금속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정체를 특정하기 어려운 혼합 패턴이 화면에 나타나 있었죠. 여러 성분이 복잡하게 섞여 있는 듯한 모양이었습니다. 이런 패턴은 흔치 않았어요. 보안팀은 즉시 상급 책임자에게 보고했고 추가 검사 절차가 진행되었습니다. 문제의 여행객은 검색대 옆에 서 있었습니다. 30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이었어요. 그녀의 얼굴엔 당황함과 두려움이 역력했습니다. 손은 떨리고 있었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죠. 보안 요원들이 차분히 다가갔습니다. 급하게 몰아붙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안정시키듯 천천히 상황을 설명하며 가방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고객님, 검색 과정에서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방을 열어 내용물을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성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가방 쪽으로 가지 않았어요. 대신 보안 요원을 똑바로 쳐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이 가방이 제 것이 맞는지 확신할 수 없어요. 주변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예상치 못한 말이었죠. 보안 요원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여성은 계속 말을 이었어요. 공항 입구에서 짐을 내릴 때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돌아왔을 때 가방 위치가 달라져 있었어요. 제 것과 똑같은 검은색 캐리어가 많아서 그냥 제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진심으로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이었어요. 보안 책임자는 침착하게 추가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가방의 특징, 내용물, 여행 목적지 등을 하나씩 확인했죠. 여성은 최선을 다해 대답했지만 확신에 찬 답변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황은 점점 복잡해졌어요. 단순한 수화물 검사가 아닌 가방 소유권 자체가 불분명한 사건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주변 승객들은 일정 거리를 두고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누구도 소란을 피우거나 불만을 표출하지 않았어요. 모두가 이 상황의 심각성을 이해하고 있었죠. 보안팀은 프로토콜에 따라 가방을 격리구역으로 옮기기로 결정했습니다. 전문 분석팀이 투입되어야 했어요. 과연 그 가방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여성의 말은 진실일까요? 격리구역으로 이동하는 동안 여성의 불안은 점점 커졌습니다.
그녀는 연신 이건 정말 제 가방이 아닐지도 몰라요라고 되뇌었어요. 분노라기보다는 무언가 잘못됐다는 두려움이 앞서는 모습이었습니다. 자신도 정확히 알 수 없는 상황에 놓인 사람의 표정이었죠. 보안 요원은 그녀를 작은 대기실로 안내했습니다. 조용하고 독립된 공간이었어요. 다른 승객들의 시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배려였습니다. 일단 앉으세요. 천천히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요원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여성은 의자에 앉았지만 몸을 가누지 못하고 계속 떨었어요. 손으로 얼굴을 감싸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는 해외 출장을 자주 다닙니다. 이런 실수는 처음이에요. 그녀의 말에는 자책이 섞여 있었습니다. 공항 경험이 많은 사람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 듯 했어요. 보안 책임자가 들어왔습니다. 손에는 태블릿을 들고 있었죠. 공항 입구와 수화물 카운터 주변의 감시 영상을 확인해 온 것이었습니다. 고객님이 말씀하신 시간대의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화면에는 여성이 공항 입구에서 가방을 내려놓는 장면이 나왔어요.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비슷한 검은색 캐리어를 가진 다른 승객이 지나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혼잡한 시간대였고 같은 색상의 가방이 많았네요. 책임자의 말에 여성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상황이 명확히 설명되지 않았어요. 가방이 실제로 바뀌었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그녀의 것이었는지 확인이 필요했습니다. 가방 안에 어떤 물건들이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여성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업무 서류와 노트북 그리고 개인 세면도구가 있었어요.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그녀의 대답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캐너에서 포착된 혼합 패턴은 단순한 개인 물품으로 설명되지 않았어요. 이때 다른 보안 직원이 급히 들어왔습니다. 격리구역에서 가방을 열어본 결과를 보고하러 온 것이었죠. 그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내용물 확인이 필요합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확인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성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비틀거렸지만 곧 자세를 바로잡았어요. 진실을 마주할 준비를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격리구역으로 향하는 복도는 길게 느껴졌습니다. 형광등 불빛 아래 그녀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있었어요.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그녀의 불안은 커져갔습니다. 과연 그 가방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그리고 이 여성은 정말 피해자일까요? 아니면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걸까요? 문이 열렸습니다. 그 안에서 펼쳐질 진실은 모두의 예상을 뒤엎을 것이었습니다. 격리구역 앞에는 이미 여러 명의 보안 인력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어요. 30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성 보안요원이었습니다. 키는 크지 않았지만 그녀가 서 있는 자리만큼은 단단해 보였죠. 그녀는 불필요한 말이 없었습니다. 손짓 하나로 다른 직원들에게 지시를 내렸고 승객 동선을 빠르게 조정했어요. 모든 움직임에 군더더기가 없었습니다. 마치 오랜 훈련을 통해 몸에 각인된 동작처럼 자연스러웠죠. 문제의 여행객이 다가오자 그녀가 먼저 다가갔습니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여행객과 눈을 맞췄어요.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거리였습니다. 불안한 사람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존재감을 유지하는 절묘한 간격이었죠. 격리구역의 문이 열렸습니다. 내부는 밝은 조명 아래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어요. 중앙 테이블 위에 문제의 검은색 캐리어가 놓여 있었습니다. 여성 보안요원은 여행객을 조용히 안내했습니다. 급하게 재촉하지 않았어요. 여행객이 스스로 마음을 가다듬을 시간을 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주변에는 전문 분석팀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장비를 점검하며 신호를 기다렸어요. 모두의 시선이 가방 위에 집중되었습니다. 여성 보안요원이 장갑을 꼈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한 동작으로 가방의 잠금 장치를 확인했어요. 비밀번호는 이미 여행객에게 확인받은 상태였습니다. 찰칵. 잠금 장치가 풀렸습니다. 가방이 열리는 순간 모두가 숨을 죽였어요. 내부에는 깔끔하게 정리된 물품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노트북 파우치, 서류 가방, 세면도구 케이스. 겉보기엔 평범한 출장 가방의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분석팀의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스캐너가 포착한 혼합 패턴은 분명 이 안 어딘가에 있었죠. 여성 보안요원은 하나씩 물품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조심스럽게 그러나 정확하게 내용물을 확인했어요. 노트북은 평범했습니다. 서류들도 일반적인 업무 문서였죠. 세면도구 케이스를 열었을 때였습니다. 그 안에 작은 플라스틱 용기 몇 개가 보였어요. 투명한 용기들이었는데 안에 든 액체의 색깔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일반적인 화장품 용기와는 다른 형태였죠. 분석팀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전문 장비를 이용해 용기의 내용물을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여행객은 그 광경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여성 보안요원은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한쪽에서는 분석이 진행되고 다른 한쪽에서는 여행객을 안정시키는 일이 동시에 이루어졌어요. 그녀는 두 가지를 모두 놓치지 않았습니다. 밖에서는 다른 보안 직원들이 주변 승객들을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가까이 다가오려는 사람들을 정중하게 막았어요. 소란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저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전문성은 결국 태도에서 드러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화려한 기술이나 장비가 아니라 사람의 세심한 대응이 상황을 안정시키고 있었습니다.
분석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 같았습니다. 과연 그 용기 안의 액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전문 분석팀의 작업은 신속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용기를 열었을 때 투명한 액체가 담겨 있었어요. 특별한 냄새는 나지 않았습니다. 분석 장비의 소량을 채취해 성분을 확인했죠. 화면에 데이터가 나타났습니다. 분석 팀원들이 모니터를 들여다보며 조용히 이야기를 나눴어요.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용기도 같은 방식으로 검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각각의 액체는 색깔과 농도가 조금씩 달랐어요. 하나는 약간 노란빛을 띠었고 다른 하나는 완전히 투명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분석 결과가 하나씩 모아졌습니다. 팀장이 데이터를 종합해서 보안 책임자에게 보고했어요. 책임자의 미간이 좁혀졌습니다. 여행객은 의자에 앉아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손을 꼭 쥐었다 펴기를 반복했어요. 자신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이었죠. 드디어 최종 보고가 나왔습니다. 분석팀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무게감이 있었어요. 용기 안의 액체들은 각각 단독으로는 무해한 화학 물질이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사용되는 성분들이었어요. 세정제나 소독제에 들어가는 종류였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물질들이 특정 조건에서 혼합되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었어요. 온도나 압력, 혼합 비율에 따라 예상치 못한 반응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위험한 화학 반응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조합이었죠. 책임자는 여행객에게 물었습니다. 이 용기들이 어디서 온 것인지, 왜 가방에 들어있었는지 설명해달라고 했어요. 여행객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는 이 용기들을 본 적이 없다고 말했어요. 자신의 세면도구 케이스에는 일반적인 화장품만 넣어뒀다고 했습니다. 케이스 자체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겉모습은 평범한 여행용 세면도구 가방이었어요. 하지만 안쪽을 확인하니 작은 구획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지퍼로 가려진 숨겨진 공간이었죠. 바로 그곳에 문제의 용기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여행객은 그 공간의 존재조차 몰랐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사용하던 일반 구획만 열어봤을 뿐 숨겨진 부분은 확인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어요. 보안팀은 상황을 재정리했습니다. 범죄 의도를 입증할 증거는 없었어요. 여행객의 진술도 일관성이 있었고 표정과 태도에서 거짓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이것은 의도된 범죄가 아니라 관리 소홀로 인한 사고였어요. 누군가 실수로 혹은 의도적으로 가방을 바꿔치기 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 과정에서 위험한 물질이 담긴 케이스가 섞여 들어온 것이죠. 하지만 의도가 없었다고 해서 상황이 가볍게 끝날 수는 없었습니다. 항공 안전에 위협이 될 수 있는 물질이 검사를 통과할 뻔했으니까요. 보안 책임자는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공항 전체의 감시 영상을 다시 확인하고 비슷한 가방을 가진 다른 승객들도 찾아봐야 했어요.
여행객에게는 일단 대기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출국은 보류되었고 추가 조사에 협조해야 했죠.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끝까지 협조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어요. 과연 진짜 범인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이 위험한 물질은 어디로 가려던 것일까요? 조사는 깊이 있게 진행되었습니다. 보안팀은 공항 전체의 감시 영상을 다시 확인했어요. 여행객이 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수화물 검색대를 통과하기까지의 모든 동선을 추적했습니다. 영상에는 흥미로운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행객이 공항 입구에서 가방을 내려놓고 잠시 자리를 비운 순간이 보였어요. 불과 3분 정도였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비슷한 검은색 캐리어를 가진 다른 승객이 근처를 지나갔죠. 두 가방은 거의 똑같아 보였습니다. 크기도 색상도 심지어 브랜드까지 같았어요. 혼잡한 공항에서 이런 가방들을 구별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보안 책임자는 여행객과 더 자세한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부드러운 분위기에서 차분하게 이야기를 나눴어요. 여행객은 며칠 전의 일을 떠올렸습니다. 출장 준비를 하던 중 호텔 로비에서 이상한 일이 있었다고 했어요. 자신과 비슷한 가방을 가진 낯선 남성이 다가왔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가방이 서로 비슷하다며 가볍게 농담을 건넸다고 했죠. 당시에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뭔가 잘못되기 시작한 것 같았어요. 호텔에서 공항으로 이동할 때도 가방을 잠깐 맡긴 적이 있었습니다. 체크아웃 절차를 밟는 동안 벨보이가 짐을 보관해뒀었죠. 그 사이에 누군가 가방을 바꿔칠 기회가 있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보안팀은 호텔 측에도 연락을 취했습니다. 해당 날짜에 감시 영상을 요청했어요. 호텔 측은 적극적으로 협조했고 곧 영상 자료가 전달되었습니다. 영상을 분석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여행객이 말한 그 남성이 실제로 있었어요. 그는 같은 호텔에 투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행적을 추적하던 중 이상한 점이 발견되었죠. 그 남성은 체크아웃 직후 공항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호텔로 이동했어요. 마치 일부러 시간을 끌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더 조사를 진행하자 그의 신원도 밝혀졌습니다. 국제 운송 관련 업체에 근무하는 사람이었어요. 업무상 화학 물질을 다루는 일이 있었고 출장도 잦았습니다. 보안팀은 즉시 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아직 국내에 있었어요. 다른 호텔에 머물고 있던 그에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그는 협조적이었습니다. 공항으로 직접 찾아와 상황을 설명했어요. 가방이 바뀐 것은 순전히 실수였다고 했습니다. 호텔 로비에서 짐을 찾을 때 자신의 것과 착각했다는 것이었죠. 돌아가서야 가방 앞물건이 다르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미 상대방이 떠난 뒤였다고 합니다.
그는 가방 안의 화학 물질에 대해서도 설명했습니다. 업무용으로 운반하던 샘플이었다고 했어요. 안전하게 포장되어 있었고 정식 허가를 받은 물질이었습니다. 다만 세면도구 케이스에 넣어둔 것은 본인의 부주의였다고 인정했죠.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이것은 계획된 범죄가 아니었습니다. 국제 운송 과정에서 종종 발생하는 단순 교체 사고였어요. 비슷한 가방들이 뒤섞이고 확인 절차가 소홀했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여행객은 완전한 피해자였습니다. 아무런 잘못도 없었죠. 다만 운이 나빴을 뿐이었어요. 보안 책임자는 두 사람을 모두 안심시켰습니다. 법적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했어요. 다만 앞으로는 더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사건이 정리되고 모든 오해가 풀렸습니다. 여행객은 출국 허가를 받았어요. 다음 비행편으로 일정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바로 떠나지 않았어요. 대기실에서 일어난 그녀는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무언가를 찾는 듯한 눈빛이었죠. 곧 그녀의 시선이 한 곳에 멈췄습니다. 격리구역 입구에서 서류를 정리하고 있던 여성 보안요원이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요원에게 다가갔어요. 발걸음이 조심스러웠습니다. 요원은 그녀를 알아보고 고개를 들었죠. 두 사람 사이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여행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어요. 눈시울이 붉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가 피해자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돌이켜보니 제 부주의도 컸습니다. 가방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고 짐 관리도 소홀했어요. 말을 이어가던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긴장과 두려움이 섞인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어요. 처음에 너무 당황해서 제대로 설명도 못했습니다. 짜증도 냈고요. 여러분께 폐를 끼쳤어요. 요원은 조용히 그녀의 말을 들었습니다. 끼어들거나 가로막지 않았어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여행객은 손수건을 꺼내 눈가를 닦았습니다. 그동안 참았던 감정이 터져나온 것 같았어요. 이런 일이 저한테 일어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저는 늘 조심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허무하게 실수를 하다니. 요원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괜찮습니다. 여행 중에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일이에요. 짧은 말이었지만 무게가 있었습니다. 위로가 담긴 말이었죠. 요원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저희가 여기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예요. 고객님께서 잘못하신 건 없습니다. 상황이 그렇게 된 거죠. 여행객은 고개를 들어 요원을 바라봤습니다. 눈에는 아직 눈물이 맺혀 있었지만 표정은 한결 밝아졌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만약 다른 공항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여러분 같은 분들이 계셔서 다행이에요. 요원은 손을 내밀었습니다. 여행객도 손을 내밀어 악수를 했어요.
두 손이 맞닿는 순간 모든 긴장이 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주변에 있던 다른 보안 직원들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미소를 지었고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죠. 이런 순간이야말로 그들이 일하는 이유였습니다. 여행객은 다시 한번 인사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깊게 허리를 숙였어요. 진심이 담긴 인사였습니다. 안전한 여행 되세요. 요원의 마지막 말이 따뜻했습니다. 여행객은 밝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출국장으로 향했어요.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언어가 달라도 문화가 달라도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사람을 얼마나 안정시키는지 눈앞에서 확인했어요. 기술이나 장비가 아니라 사람의 태도가 상황을 바꿨습니다. 보안요원은 자리로 돌아가 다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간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그녀가 한 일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오해를 풀고 믿음을 회복시킨 것이었으니까요. 공항은 다시 일상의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새로운 승객들이 들어오고 출국 절차가 진행되었어요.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바닥을 비췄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새벽의 사건을 오래 기억할 것 같았습니다. 취재자로서 저는 수많은 사건을 봐왔습니다. 크고 작은 사고 현장을 다녔고 긴박한 상황들을 기록해왔어요. 하지만 이 새벽의 소동은 특별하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사건은 거창한 범죄나 극적인 사건이 아니었어요. 단순한 가방 교체 사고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일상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교훈이 담겨 있었죠. 평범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위험이 생각보다 가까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무리 조심해도 실수는 일어날 수 있어요. 비슷한 가방, 혼잡한 장소, 짧은 순간의 부주의. 이런 것들이 모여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최첨단 탐지 장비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의 태도가 상황을 바꾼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날 현장에 있던 보안 요원들의 모습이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침착함, 전문성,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대하는 세심함. 여성 보안 요원이 보여준 태도는 매뉴얼에 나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적절한 거리 유지, 안정시키는 말투, 불안을 자극하지 않는 행동. 이 모든 것이 오랜 경험과 훈련에서 나온 것이었죠. 만약 그날 현장 대응이 달랐다면 어땠을까요? 여행객을 의심하고 강압적으로 대했다면 상황은 더 악화되었을 것입니다. 오해는 더 깊어졌을 것이고 불필요한 갈등이 생겼을 거예요. 하지만 보안팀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절차를 지키면서도 사람을 존중했어요. 의심하되 낙인 찍지 않았고 확인하되 모욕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일지를 정리하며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안전은 기술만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무리 좋은 장비가 있어도 그것을 다루는 사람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여행객의 마지막 모습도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녀는 처음에 두려움과 당황으로 가득했지만 마지막엔 감사의 마음으로 떠났어요. 그 변화를 만든 것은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공항은 수많은 사람이 오가는 곳입니다. 매일 수천 명이 이곳을 거쳐가죠. 그들 각자는 다른 사연을 가지고 있고 다른 목적지를 향해 갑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기도 해요. 가방이 바뀌고 오해가 생기고 긴장된 순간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저는 그날의 기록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여행의 안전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세심함에서 시작된다고 말이에요. 최첨단 장비와 철저한 검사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믿음, 존중, 그리고 이해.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진정한 안전이 만들어집니다. 취재를 마치고 공항을 나서는 길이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활주로를 비추고 있었어요. 비행기들이 하늘로 날아올랐고 새로운 여행객들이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범함 뒤에는 수많은 사람의 노력이 숨어 있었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안전을 지키는 사람들, 절차를 지키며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그들 덕분에 우리는 안심하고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